물에다가 씻어주시면 됩니다. 생강 껍질을 맨 처음에 막 이 필러로 벗기고 막 칼로 벗기고 숟가락으로 벗기고 그랬었는데 이걸로 해볼까 하다가 이걸로 했었거든요. 너무 좋아요. 그냥 이렇게 물 없는 상태에서 이렇게 물을 따라 버리고 이걸로 빡빡빡 문지르면, 자, 이 사이사이도 싹싹싹싹, 자, 완전 깨끗해졌어요. 이렇게 했더니 완전 깨끗해졌어요. 그냥 숟가락으로 하는 것보다 칼로 긁는 것보다 편해. 이것이 훨씬 편해. 이러면 그냥 없어져. 그냥 없어지네. 보이죠? 토종 생강이라서 엄청 맵네. 아, 매워라. 그래도 생강은 토종 생강이 좋다고 하니까 아우, 조금 비싸더라도 토종 생강으로. 3분 남았어. 3분. 깨끗해졌어. 이제 1차적으로 어느 정도 끝냈고, 여기 이렇게 끄트머리를 좀 이렇게 다듬어 주세요. 천천히 하십시다. 천천히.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이렇게 솔로 싸죠? 깨끗해. 깨끗해요.